됐어?
가운데로 주시죠.
아 그래? 자유유서야?
아, 그럼요, 그럼요.
뭐 의미가 있나? <laughs> 어, 우리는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지.
그렇죠.
어,
그렇죠라고.
네.
어차피 뭐 너랑도 또래지.
스물세 살인데. <laughs>
정신 차려. <laughs> 마음은, 아, 그렇지. 마음은 나도 한 스물하나 정도 돼.
어.
철이 덜 드는 거죠.
음.
네. 저도 그 생각이 나요. 저기 우리 옛날에 자라섬 기억나?
네.
네.
이천십육 년 바야흐로? 그때 이런 야외에서 우리 했었어, 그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때 이제 더 많은 친구들이 있었는데, 어, 그 생각이 문득 나더라고.
아, 그렇죠.
약간 글썽이시는 거예요?
그때 그립, 그때 그립다야.
아, 네.
아, 그 노래들 너무 잘해.
아유, 무슨 소리예요.
아니야?
네.
아, 오늘, 어, 저는 근데 오늘 저희 그 이 테마, 이 시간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무대를 손꼽자면 그 기억에 남는 게 형우 씨의 골반.
아, 어떻게 했어?
아니, 저, 저 처음 봤어요.
아,
그 제가 예전에 형우 씨 알았을 때 이런 친구가 아니었었거든요. 굉장히 그 자기의 그 딱 철벽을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와, 오늘 모습 보면서 되게 많이 달라졌구나, 되게 좋은 쪽으로 많이 달라졌구나, 이렇게 감탄을 진짜 금치 못했어요.
좋은 쪽으로 달라졌구나.
네.
그럼요, 그럼요.
긍정적이네요. 예.
네.
형들 앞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나이를 먹어가니까 <laughs> 그냥 모든 게 다 편해지고 <laughs> 약간 그냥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네. 아.
아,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물론 전 형훈이의 재밌는 모습을 많이 봤지만 그래도 아까 그걸 아, 네, 못 봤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까 연습하는 거 봤어, 너. 핸드폰 들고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뭐, 아, 그 슈퍼스타구나. 봤어.
아유, 네.
그거 어떻게?
자,
알려주세요.
이렇게 가서
아, 나는, 나는 사실 나는 요, 요 버전 말고 아이다 버전 알아. 아이다 버전. 어, 비트 좀 줘보세요. 나 이거 알아.
아니다요?
어, 아이다. 아이다. 어, 이거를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어.
어우, 아주 잘 돌아가시네요.
어, 어, 좋아, 좋아.
네. <laughs> 네.
아, 우리가 춤추지 말라 그랬는데. 아, 어느덧 우리의 마지막 곡이 남았네요.
맞아요.
네.
네.
정말 아쉽습니다.
네.
어제는 정말 빨리 마지막 곡을 해야겠다라고, 어, 빨리 빨리 해야겠다 했는데 오늘은 정말 아쉽네요.
아,
이렇게 이제 날씨가 진짜 비로소
맞아요. 지금 아, 아, 그, 네.
석양이 뉘엿뉘엿.
<laughs>
아, 시를 쓰고 계셔서. 아, 근데 진짜 그런 그 저절로 그렇게 되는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아. 맞아요. 지금 이게 약간 선선해졌어.
맞아요, 맞아요.
딱 이거지.
네.
그럼 어제도 오셨던 분들이 계세요?
아,
어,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무래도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오늘 어쨌든 어제도 뭐 악천후 속에서 했지만 그래도 어, 좋은 공연이었을 거라고 믿고 또 오늘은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또 여러분들 잘 할 수 있게 또 최선을 다 해 보았는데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laughs> 그러면은 어, 마지막 곡 뭐 부를까?
저희가 지금 가기 싫어가지고 좀 약간 질, 질척이는 느낌이 있어요. <laughs> 서로 네, 서로 마지막 곡을 절대 입으로 꺼내지 않는.
아, 좀 질척이긴 좀 질척이다. 어, 원래 우리 이런 사람들 아닌데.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또 뒤에 이미 또 기다리고 계세요. 또 멋진 무대 기다리고 있잖아요.
맞아요. 또 멋진 진짜 무대가 있으니까.
제일 좋은 시간에 아마, 그죠? 아마 또 멋진 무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공연은 계속 됩니다. 그죠? 쇼는 계속 돼야 되죠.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마지막 곡으로 퀸의 The Show Must Go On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같이 인사라도 해야 될까요, 지금?
지금 인사할까?
네.
노래 끝나고 하죠.
그래요.
<laughs> 왜 이렇게 질척이지? <laughs> 마음이 그렇게 되네.